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티비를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그러니까 십이월 이일 음, 설치 예정인데, 그 티비 구매까지 가기에 가는 과정을 한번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 굉장히 험난했거든요. 나름대로. <laughs> 나름대로 험난했습니다. 일단 현재 제가 갖고 있는 티비가 엘지에서 나온 사십칠 인치 쓰리디 티비예요. 한 십 년 됐는데 그동안 메인보드 한 세 번 갈고 싸제로 한 십만 원씩 정도 들었거든요. 저는 쓰리디 블루레이도 여러 번 구매를 하고 쓰리디 영상도 꽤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쓰리디 티비를 계속해서 가져가고 싶지만은 이제 유에스비 인식도 안 되고 티비 켜지는 것도 점점 느려지고, 어, 가장 중요한 게 흰색 화면을 틀었을 때, 어, 그 좀 그을린 자국이라든지 여러 패널의 문제가 보이더라고요. 이제 놔줄 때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티비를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쿠팡에서 알아봤거든요. 대략 백만 원 내외로. 제가 그 전에 한성 티비, 그러니까 한성 피씨에서 나오는 한성 티비 오십오 인치, 어, 스마트 기능 없는 오십오 인치를 구매했는데, 어, 역시 중고, 중고는 아니지. 중, 중소기업, 중고래. 중소기업 티비는 한계가 있어요. 어, 화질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 여러 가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번엔 죽어도 엘지 삼성을 구매하자고 해서 여러 가지 찾아봤죠. 제일 먼저 찾아본 게, 어, 리퍼 티비입니다. 지금 여기 해바라기 보이시죠? 해바라기로 나온 이 빠른 설치 고객 방문 수령 칠십 인치가 백만 원 초반으로 나와 있죠. 이게 이제 배송까지 하면 한 십만 원 정도 더 붙을 텐데 대략 칠십 인치가 백만 원 초반에 나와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면 되겠다. 이 정도면은 뭐 백만 원 내외로 칠십 인치 꽤 큰 것도 할 수 있고, 대신 리퍼라는 게 문제지만 해외에서 반품된 거, 해외에서, 어, 변심으로 환, 음, 반품된 것들을 국내에 들여와서, 어, 로컬 작업을 하고 리퍼로 판매, 리퍼 상품, 그러니까 중고 상품을 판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되겠다 싶었는데 똑같은 칠십 인치, 어, 필립스 제품이 있더라고요. 필립스 제품이 칠십 인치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가격이 비슷해요. 엘지 그 리퍼, 그러니까 중고랑 가격이 비슷한데 새 거야 얘는. 음, 그래서 한참 고민을 했죠, 둘이서. 필립스를 살까 엘지를 살까 한참 고민하다가 그래 엘지를 사자라고 해서 엘지 쪽은 이제 마음이 다 굳었는데, 여기서 복병이 나타나죠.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 그 직원몰이 있어요. 폐쇄몰이라고 하죠, 대부분. 그래서 직원몰에서, 어, 직원몰은 그 뭐야, 일반 오픈마켓이나 이런 쿠팡보다 한 일, 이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해요. 그러니까 대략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로 좀 더 저렴합니다. 거기서 봤더니 칠십오 인치, 여기 지금 칠십 인치잖아요. 칠십오 인치 새 거가 백칠십만 원인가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지금 돈을 모아갖고 주식을 해서 지금 이백만 원을 만들어 냈거든요. <laughs> 지금 백만 원, 원래 백만 원 내외밖에 없었는데 제가 돈이 이백만 원을 만들어 냈어요. 어차피 꽁돈으로 만든 거니까, 꽁으로 백만 원 더 생긴 거니까 그래 이백만 원까지 쓰자라고 지금 한참 커져 있는 이 소비벽에 제대로 부합하는 게 칠십오 인치가 갑자기 나온 거죠. 백칠십만 원. 와, 이걸 질러야 되나 한참 고민 중인데 또 웃기게도 똑같은 칠십오 인치인데 스마트 기능이 빠진 게 엘지 거예요. 백사십만 원대까지 나왔어요. 와, 백사십만 원? 지르면 한데, 그래서 백사십만 원으로 가, 솔직히 이제 이건 정했어. 이제 사야지라고 했는데, 티비, 저희 집에 있는 티비 다이가 그 티비를 못 올리더라고요. <laughs> 티비가 너무 커요. 그거 아니었으면 칠십오 인치 진짜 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제가 구매를 한 게, 마지막으로 선택을 한 게 이놈입니다. 엘지전자 육십오 인치, 음, 칠십오 인치는 너무 커서 티비 다이 안 올라가서 육십오 인치 팔삼일 씨 영이에요. 이거 영어 오 아니에요. 숫자 영이에요. 영 엔에이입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그 폐쇄몰이나 아니면 어디 특수하게 판매되는 제품이 뭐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도 일반 분들이 보실 거는 아마 이거랑 이거하고 똑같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아니면은 요 엔엔에이인가? 하여튼 이 제품이랑, 어, 이 제품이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차이가 성능적인 차이는 없는데 그 리모컨 있잖아요. 인공지능 리모컨, 그거를 주냐 안 주냐 그 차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성능적인 건 똑같다고 합니다. 정보를 보시면 육십오 인치에 포케이, 그리고 여러가지 인공지능 기술, 기술들이 있고 와이파이에 블루투스 되고, 어, 에이치디엠아이는 세 개, 유에스비는 두 개, 웹오에스 육 점 영, 그리고 에이치디알 텐, 텐 플러스는 아니에요. 에이치디알 텐 들어가 있고, 어, 에너지 효율이 일 등급이죠. 음, 그렇죠.
게임 특화 모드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괜찮다고 싶어갖고 이십구일날 구매를 했죠. 왜냐면 이십팔 일까지가 제가 카드가 <laughs> 이십팔 일까지이기 때문에 <laughs> 이십팔 일까지 계산되는 거기 때문에 이십구 일날 바로 구매를 했죠. 그래서 이제 내일 십이월 이일날 설치하러 오신답니다. 아, 쓰리디 티비 지금까지 쓰리디 블루레이 산 것도 좀 아깝긴 하고 쓰리디 영상 다운받아 놓은 것도 좀 아깝긴 하지만 대세를 따라야지 어떡하겠어요. 이제 쓰리디 티비 자체가 아예 안 나온다고 하니까 지금 쓰리디 티비 사려고 하면은 중고밖에 없어요. 새 거가 없어요. 중고도 엄청 비싸고 크기도 한정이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쓰리디 티비는 더 이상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어떻게 보면 거기에 나름대로 올인을 했는데 <laughs> 지금 집에 쓰리디 안경만 해도 한 너다섯 개 될 거예요. 음. 제 쓰리디 타이타닉과 쓰리디 주라기 공원을 보셔야 제 기분을 이해할 겁니다. 그거는 정말 최고였거든요. <laughs> 여튼 이게 이제 내일 배송되는데 제가 내일부터 삼 일간 휴가기 때문에 이 어마, 이 어마무지한 크기의 티비로, 제 기준에선 커요. 어, 지금까지 사십칠 인치를 이용했고 안방에서 오십오 인치를 이용했으니 육십오 인치는 충분히 클 겁니다. 이걸로 이제 플스를 <laughs> 열심히 즐겨야겠네요. 여튼 파란만장한 구매기까지 말씀드렸고, 아마 설치가 되고 제가 좀 사용을 한 뒤에 어, 뭐 장점이라든지 단점 정도는, 어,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시려고 하면은, 음, 아마 제, 나, 제가 나중에 말씀드린 내용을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폐쇄몰, 이 모델명은 폐쇄몰에서만 판매하는 모델명이기 때문에 이걸로 검색하지 마시고, 음, 말씀드렸다시피 요거 말고 팔천삼백, 팔천삼백으로 나오는 이거를 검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성능은 다 똑같다고 하니까 다른 거는 인공지능, 인공지능 리모컨을 주냐 안 주냐 이거는 따로 살 수도 있는 거니까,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가격은, 가격은 역시 밖에서 사는 게 조금 더 비싸요. 저는 백이십만 원에서 쿠폰 써서 백이십만 원 초반에서, 어, 따로 직원 그 복지 포인트가 있어갖고 십만 원 할인 받고 <laughs> 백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아마, 어, 쇼핑몰에서 일반 뭐 십일 번가나 일반 오픈마켓에서 구매하시면 백삼십만 원 내외로 구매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제가 뭐 이걸 뭐 선전하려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쳤다. 어, 육십오, 칠십 인치에서 칠십오 인치에서, 어, 마지막엔 육십오 인치로 안착을 했다. 근데 칠십오 인치가 되게 크더라고요, 생각보다. 티비 다이를 넘어서요. 아, 그것만 아니었어 진짜 칠십오 인치 지르는 건데. 아, 너무 아까워요, 그거는 정말.
그리고 마지막에 제일 고민했던 게 이게 지금 육십오 인치잖아요. 백이십만 원에 그냥 뒤에 거 다 떼고. 그래서 삼성에 한 몇천 원 차이로 칠십 인치를 파는 거예요. 제가 또 핸드폰을 삼성 거 구매를 했잖아요. 어쩔 수 없이 엘지가 이제 안 하니까. <laughs> 이게 또 왠지 삼성 티비를 사면은 연결이 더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리고 오 인치가 더 커. 가격은 만 원 차이가 안 나. 엄청 고민했어요 진짜. 둘이서 칠십 인치 삼성 거 사냐 육십오 인치 엘지 거 사냐. 근데 뭐 후기라든지 후기도 별, 얼마 안 올라왔는데 일단 삼성과 엘지를 비교하는 그런 내용이라든지 그런 걸 보면은 역시 가전은 엘지다. 음. 사운드라든지 여러 가지가 엘지가 낫다라고는 하는데 분명 판매량은 삼성이 더 높은데 이상하죠. <laughs> 여튼 저도 엘지 거 제품은 하나 정도 있어야 되니까. 제가 엘지를 그렇게 물고 빠는데 집에 엘지가 정수기밖에 없더라고요. 티비가 두 대가 다 엘지였는데 두 개를 <laughs> 한 대는 한성으로 바뀌고 지금 한 대를 뭘로 해야 될지 이렇게 고민하고 있었으니, 음, 엘지 거 티비 하나 정도는 있어야겠더라고요. 세탁기도 엘지를 하고 싶었는데 비싸갖고 지금 세탁기는 대우입니다. <laughs> 나중에 오엘이디 하고도 한참 고민했어요. 오엘이디가 이번에 행사를 해갖고 저희 폐쇄물에서만 행사를 해서 육십오 인치 오엘이디가 백팔십만 원대였거든요. 제가 백칠십만 원 칠십오 인치를 구매했다고 했죠. 그거하고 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것도 한참 고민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비싼 것 같고, 이 다음 티비를 이제 오엘이디를 봐야겠죠. 아니면 더 나은 기술이 나오면 그걸로 해야겠죠. 일단은, 어, 두서없는 제 설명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나중에 그 제가 티비 구매하고 티비 사용기, 사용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seika의 잡방 seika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